와, 바로 장덕준 선수가 왼발킥 바로.
지금은 네, 킥 두 번을 연속해서 보여줬고요. 자, 하이킥. 자, 떨어지면서 왼손.
자, 왼손 훅에 대해서 또 왼손 카운터 날려봤던 장덕준.
이범규. 네. 자, 가드를 바짝 올리고 들어가고 있는 이범규 선수입니다. 다시 프론트 킥.
자, 장덕준 선수가 오늘 프론트 킥을 쓰면서 이범규 선수의 어떤 거리를 또 많이 좀 방해를 하고 있어요.
네. 하이킥 올라갑니다.
저렇게 로우 킥을 계속 차주다가 하이킥 쏘고 그러다가 또 펀치가 들어가는 거죠.
네.
상대의 머릿속, 특히나 입식 경기에서는 그 다양한 공격 패턴을 이용해서 상대 선수의 머릿속을 최대한 많이 복잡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장덕준 선수는 이전보다 공격의 어떤 변화 가짓수가 좀 더 많아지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자, 지금 치고 빠지는 장덕준입니다.
자, 왼발 오른발 바디킥.
네. 킥으로 정말 많은 노크를 하고 있는 장덕준이에요. 이범규 선수는 계속 뭔가 타이밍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 타이밍에 대해서 그 아까 1라운드의 그 세컨 쪽에서도 그 기다리지 말라라고 나왔던 그런 주문이 나왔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네.
자, 일정 부분 그 이범규 선수도 조금 더 그 흐름을 좀 올릴 필요가 있고요. 지금 이범규 선수의 그 왼쪽 옆구리 쪽을 보면은 그 바디킥 몸통에 대한 어떤 데미지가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잽을 던지는 이범규. 원투! 흘려냅니다.
자, 조금 더 그 이범규 선수가 앞서 그 4강전 그 앞에서 보여줬던 경기의 흐름을 보자면은 그 본인이 어떤 타이밍을 잡은 상태에서 다양한 컨비네이션에서 상대를 괴롭히고 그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몸통 쪽에 데미지를 쌓게 만든 상태에서 저금을 계속하다가 한 번에 하이킥으로 돌려막 다 타가는 이런 모습 볼 수가 있었거든요.
네. 예.
근데 그런 상황,
라이트! 지금 라이트 흔들립니다.
왜 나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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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죠?
장덕준 위기예요. 자, 이범규. 하지만 밀어내고 있는 장덕준 선수입니다. 클린치로 갑니다. 와, 지금 하나 걸렸어요. 라이트 훅이 걸렸거든요.
와, 너무 좋았어요.
네.
이게 바로 AFC의 입식이다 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주는 경기였고요.
네. 자, 다시 들어옵니다.
펀치였고요.
자, 이범규 선수가 약간 손맛을 봤어요.
아, 봤죠?
바디.
오른손에 그 데미지, 그 충격감 남아있습니다.
네.
그거 계속 또 맛보고 싶겠죠? 아, 왼손 지금 좋았어요.
들어옵니다. 다시 들어옵니다. 이범규. 자, 클린치로 가려 하는 장덕준. 자, 이범규 선수는 지금 이 어쩌면 흐름을 좀 하나 잡았거든요.
아, 잡았죠.
네.
자, 이제 10여 초 남았습니다.
2라운드. 자, 2라운드 마무리됐습니다.